윤영보에 대한 내용이죠. 윤영보가 했던 행위들, 예수비전 교회 앞에서 했던 행위들이 법원의 판사에 의해서 어떤 결정이 내려졌느냐. 법원의 결정을 전광훈 집단은 무시를 하지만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법원의 결정을 존중해야 됩니다. 법원에서 어떤 결정이 나왔냐 하면 윤영보가 예수비전 교회 앞에서 했던 행위는 채권자 안희환 목사님의 명예를 훼손하고 업무를 방해하고 있다고 보인다. 그렇게 이제 판단을 받아서 이런 행위에 대해서는 행위시마다 200만원씩 강제금을 매기겠다. 이렇게 이제 결정이 내려졌죠. 그리고 또 윤영보가 말했던 전광훈 집단이 말하는 안희환 목사님이 19금 성생활 강의를 했다거나 18금 블로그를, 음란 블로그를 운영했다고 이렇게 떠들고 있죠. 전광훈 사이비 집단이. 근데 법원 결정문에는 뭐라고 되어 있냐 하면, 그렇게 전광훈 집단이 19금 성생활 강의를 하거나 18금 음란 블로그를 운영하거나, 여기 보시면 나오죠. 잠자리 강의를 하거나 예배가 끝난 뒤 예쁜 여신도를 목양실로 부르거나 했다는 등의 그 거짓말들은 인정할 증거가 전혀 없다. 전광훈에게 가스라이팅 된 분들, 그런 법원의 결정을 믿어야 됩니다. 법원에서는 그런 전광훈 집단의 안희환 목사님에 대한 악의적인 명예훼손은 그런 주장을 인정할 증거가 전혀 없고, 윤영보, 청교도 이런 사람들이 이런 말을 퍼뜨렸는데 윤영보가 이를 사실로 믿을 만한 사정이 있었다고 볼 수도 없다는 겁니다. 윤영보가 그렇게 믿을 만한 근거도 없다는 겁니다. 이게 법원의 판결문입니다. 가스라이팅된 사이비 집단은 깨어나야 됩니다. 그리고 또 보면 윤영보가 아니면은 전광훈 집단이 보면 안희환 목사님이나 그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간첩이라는 말을 하는데, 법원에서는 이 간첩이라고 말하는 것도 이를 믿을 만한 사정이 전혀 인정되지 않는다. 그러므로 이런 것도 다 범죄로 판단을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광훈 그 추종자들, 사이비 그룹들은 법원의 결정이 이렇게 났다는 것을 아시고, 더 이상 뭐 안희환 목사님이 뭐 간첩이라거나 그 다음에 음란물을 무슨 블로그를 운영했다거나 이런 말을 하시면 처벌을 받으시게 됩니다. 그리고 윤영보의 행위는 채권자 안희환 목사님 교회의 명예도 훼손하고 있고, 채권자 교회의 운영 신도가 들어가지 못하도록 하겠다는 등 이렇게 이제 예수비전 교회의 업무도 심각하게 방해하고 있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이런 부분들이 윤영보, 청교도 그리고 전광훈을 추종하는 주옥순 이런 사람들이 했다고 주장을 하지만 법원은 전광훈은 자기가 한 게 아니라 추종자가 했을 뿐이라고 주장하지만 법원의 결정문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전광훈과 사랑제일교회는 적어도 윤영보나 맥다니엘, 고난 극복 이런 사람들이 했는 행동들을 전광훈이 이를 지원하거나 방조함으로써 안희환 목사님에 대한 공격 의사를 실현하여 왔던 것으로 보인다. 그리고 안희환 목사님을 공개적으로 비난하고 파멸의 도를 표출하여 온 그 전광훈 사이비 신도들의 행위 태양을 종합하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법원 결정문을 그냥 보시면 됩니다. 다른 그런 어떤 안희환 목사님이 음란 블로그를 운영했다거나 간첩이라거나 이런 거짓말 이런 것들은 법원에서 이미 전혀 근거가 없다 이렇게 판단을 받았습니다.